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수도권 아파트값 하락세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집값 상승을 이끌었던 수도권 주요 지역 시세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시세가 삼 년 전으로까지 떨어진 아파트 단지들이 나오고 있어 청약 당첨자들의 속앓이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시세 차익은커녕 제값을 다 주고 산 셈이 된 것입니다. 아마도 금리 인상 국면이 끝나지 않는 한 이 같은 집값 하락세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이른바 수용성이지요. 수원, 용인, 성남으로 불리며 수도권 집값 상승을 주도했던 수원의 집값 하락세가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수원 아파트값은 올 일월부터 단 한 번도 빠짐없이 떨어졌습니다. 매월 하락폭도 커지고 있는데요. 지난 팔월에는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였는데 시월에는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로 하락폭이 두 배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수원 안에서도 영통구의 집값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큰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지난 시월 영통구의 아파트값은 전월 대비 이 점 구칠 퍼센트가 급락했습니다. 그 뒤로 팔달구가 마이너스 일 점 이영 퍼센트, 장안구가 마이너스 영 점 구사 퍼센트, 권선구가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수원은 문재인 정부 시절 수도권 집값을 빠르게 끌어올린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같은 기간 전셋값 역시 큰 폭으로 오르며 집값 상승을 뒷받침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하반기부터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본격적으로 인상한 뒤에 올 들어 금리 인상 보폭을 확대하자 수원의 집값 하락폭은 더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수원 영통구 원천동에 있는 광교 중흥 S클래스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삼팔팔 제곱미터는 지난 십일월 십구일 십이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전 최고가였던 지난해 십일월 십팔억에 비해 오억 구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불과 삼 일 전인 지난 십육일이죠. 십삼억 천오백만 원보다 일억 오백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주변에 있는 광교 더샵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칠오 제곱미터도 지난 십일월 십일 십억 원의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지난해 시월 최고가였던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비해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지난 팔월만 해도 십일억 원이었는데 단기간에 억 단위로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수원 집값 하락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하향 조정 국면에 진입했지만 수원 지역의 공급 물량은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에 따르면 수원 아파트 입주 물량은 올해만 해도 일만 팔백팔십삼 가구로 집계가 되었는데요. 내년에는 구천삼백오십칠 가구입니다. 아실에서 측정한 수원 지역의 적정 공급 물량은 연간 기준으로 해서 오천구백사십팔 가구입니다. 연간 적정한 시장 수요에 비해 두 배 수준의 공급 물량이 나오는 것입니다. 대출금리 인상 쇼크에 매수세가 쪼그라들면서 역대급 거래 실종, 거래 절벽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공급 물량까지 늘어나면 집값 하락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치솟는 에너지 가격은 올해 세계 경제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발표된 오이시디 경제 전망에 따르면 올해 세계 국내 총생산 지디피에서 에너지 소비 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은 십칠 점 칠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는 일 차 오일 쇼크가 있었던 천구백칠십사 년 십육 점 팔 퍼센트보다 크고 이 차 오일 쇼크의 여파가 지속되던 천구백팔십일 년 십칠 점 팔 퍼센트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올해 세계 경제의 오일 쇼크에 준하는 충격을 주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내년에는 상황이 더욱 힘들 것이라는 경고가 나옵니다. 오이시디는 그 이후로 긴축 정책을 가장 먼저 꼽았습니다. 올해 세계 각국들은 급등한 물가를 잡기 위해 재빨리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금리 인상은 경제에 일정한 시차를 두고 영향을 미치는데요. 기준금리 인상의 충격이 내년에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전히 높은 수준의 물가가 지속되고 있고 이에 따라 가계의 호주머니 사정이 악화돼 소비도 둔화할 것이라는 전망을 오이시디는 내놨습니다. 이에 따라 세계 경제는 내년에 이 점 이 퍼센트 성장하는데 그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국 경제에 대한 전망도 암울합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오이시디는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지난 구월에 제시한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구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내려잡았습니다. 즉 소득보다 물가가 더 가파르게 올라 가계 지갑이 얇아졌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 실질 소득은 감소하게 됩니다. 실질 소득이 감소하게 되면 소비가 위축되고 소비가 위축되면 당연히 경제는 둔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로 한국 경제가 고착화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수출과 투자에 대한 경고음도 높아졌습니다. 오이시디는 반도체 경기 하강과 글로벌 수요 위축의 수출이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지난달 이미 이 년 만에 감소세로 접어든 수출이 당분간 돌파구를 찾기 어려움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투자에 있어서는 지난해 기준 한국 지디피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건설 투자에 대한 전망이 특히 어둡습니다. 오이시디는 주택시장 부진이 투자를 둔화시킬 것으로 전망된다고 평가했는데요. 금리 급등에 건설 투자 심리도 얼어붙었고 내년 주택가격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커 투자 심리가 다시 살아나기는 사실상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